열의 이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물질의 종류에 따른 열 전도에 대해서 관찰해보는 누가 먼저 녹을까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은박 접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은박 접시를 중심으로, 가운데를 중심으로 십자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그어주신 후에는 은박 접시의 무늬를 따라서 원을 그려주도록 합니다. 이와 같이 네임펜으로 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선과 선이 만나는 부분에 촛농을 떨어뜨려 주세요. 그러면 이와 같은 모양으로 각각의 선과 선이 만나는 부분에 촛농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 후에는 집게를 짚고 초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과연 이 중심 부분에 올려놨을 때 어떻게 촛농이 어디 부분부터 녹는지 관찰을 합니다. 자, 그러면 가운데 부분에 놓았을 때 점점 가운데 부분 중심으로 동그랗게 퍼져가면서 촛농이 녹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똑같이 같은 위치에 있는 촛농들이 녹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심 방법, 방, 이 원의 가운데 부분에서 자, 지금 가생이 부분으로 열이 다 전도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자, 이와 같이 열이 전도되는 방향과 촛농이 녹는, 녹는 순서를 관찰한 후에는 유리판과 알루미늄판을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알루미늄판에도 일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으로 촛농을 다섯 방울 정도 떨어뜨려 줍니다. 가운데 부분에 일직선이 되게끔 초를 돌려가면서 촛농을 떨어뜨려 줍니다. 자, 이렇게 금속판과 유리판에 각각의 촛농을 떨어뜨린 후에는 초에 테라이트 초를 가운데 넣고 유리판과 금속판에 집게를 각각 짚습니다. 그리고 초에 불을 켰을 때 이 금속판과 유리판을 가운데 가져갔을 때 과연 어디에 있는 촛농이 더 빨리 녹을까 관찰을 하는 실험인데요. 재질에 따라서도 열이 전도되는 방, 열이 전도되는 속도가 다르다는 것을 관찰하는 실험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지금 이렇게 보셨을 때 금속판에서 더 빨리 촛농이 녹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도 열이 이동하는 속도가 다르고 곧 열 전도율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